고하! 안녕하세요, 고쌤입니다. 이번 다섯 번째 강의는 라인전 카운터를 맞더라도 뇌지컬로 챔피언 상성을 극복해서 게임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처음 상대해보는 적 챔피언을 만나더라도 이길 수 있는 꿀팁이기도 합니다. 특히 롤을 얼마 안 해보신 분들께 더욱더 큰 도움이 될 강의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라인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두 챔피언 서로 간의 상대적 우위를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상대적 우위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내가 강할 때는 상대를 압도하면서 이득을 계속 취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내가 약할 때는 무모한 플레이로 죽는 일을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롤을 엄청 많이 하셔서 이미 경험적으로 상성을 다 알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게임이 패치가 되면서 챔피언 밸런스가 변하거나 아이템이 변경되거나 혹은 리메이크가 되면 그 전까지의 상성이 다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상성을 다 알고 처음부터 대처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제 강의가 또 도움이 많이 될 건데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런 상성을 정확히 아는 방법은 챔피언 검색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op.gg와 po.kr 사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op.gg 사이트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op.gg 사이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주소창이나 검색어창에 op.gg를 치고 op.gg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메뉴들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챔피언 분석이라는 메뉴입니다. 챔피언 분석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챔피언의 상성을 확인하시려면 챔피언을 먼저 검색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초상화를 직접 클릭해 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제 채널에 어떤 분께서 렝가로 가렌을 이기기가 어렵다는 그런 댓글을 주셔서 제가 렝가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는 렝가를 이렇게 검색을 해줄 거고요. 렝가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렝가가 아닌 다른 챔피언들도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혹시 이해가 안 되시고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을 주시면 제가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챔피언 메뉴에 들어오시면 일단 가볍게 보면은 추천 소환사 주문, 스킬 빌드, 아이템 빌드, 그리고 이렇게 룬까지 해서 모든 이런 정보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카운터라는 메뉴인데요. 카운터를 클릭해 보시면 챔피언들이 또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이 나열된 챔피언들이 뭐냐면은 렝가라는 챔피언과 상대했을 때 각 챔피언들의 승률이 나오는 것인데요. 지금 1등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어떻게 정렬이 되냐면 게임 횟수를 기준으로 정렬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렝가라는 챔피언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만나는 챔피언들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 건데요. 이 승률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렝가라는 챔피언으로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부터 이렇게 정렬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눌러주시면 이제 상대하기 어려운 챔피언들이 이렇게 쭉 순서가 나와요.
그럼 여기 순서만 보셔도 렝가가 상대하기 힘든 챔피언의 3순위로 가렌이 나와 있어요. 이 3순위인 것만 봐도 렝가가 가렌을 이기기는 정말 어렵다는 거를 이미 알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뇌지컬로 상성을 극복하는 건지 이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기고 싶은 챔피언에 대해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 이제 초상화가 가렌으로 바뀌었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실 거는 세 가지만 이렇게 정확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로 승률, 그리고 두 번째로 라인킬 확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승률은 뭐냐면 여기 큰 글자로 나와 있는 숫자인데요. 50% 대 50% 기준을 보면 둘이서 반반 비등비등하다는 얘기인 거고, 이렇게 렝가 기준의 입장에서 봤을 때 44%의 승률이라는 것은 렝가가 가렌을 이기기가 힘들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라인킬 확률, 이건 이제 이 위에 승률과는 또 별개로 따로 있는 데이터인데, 라인킬 확률과 승률은 대개는 비례하지만 비례하지 않는 예외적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라인전에서 얼만큼 센지를 알아보고 싶으면 이 승률보다는 라인킬 확률을 보셔야 되고요. 라인킬 확률을 봐도 가렌이 55% 정도로 5% 더 앞서 나가고 있어요. 5%면은 꽤나 큰 차이이기 때문에 동일한 실력대에서는 이기기 힘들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까지는 아시는데 저는 되게 중요하게 보는 데이터가 한 가지 더 있거든요. 그 세 번째 데이터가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돼요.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 분당 골드 획득량이라는 이 그래프가 이렇게 네모나게 나와요. 그래프를 보시면 먼저 여기 아래는 시간이거든요. 0분에서 10분까지의 시간 동안의 이제 골드 차이, 그 다음에 10분에서 20분 사이에서의 골드 차이, 그 다음에 20분에서 30분, 마지막으로 30분 이상 이렇게 나오고, 이 그래프에 이제 마우스를 가져다 대보시면은 이렇게 가렌이 279대 282로 처음에 렝가가 조금 3포인트 정도 앞서 있죠, 골드가. 근데 여기 10분에서 20분에 가져와 보시면 가렌이 렝가보다 이제는 한 60포인트 가까이 더 가렌이 앞서 나가고 있죠. 이 그래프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그래프의 차이가 클수록 이기기가 힘들다는 얘기고요. 강한 챔피언은 상대적으로 라인전이 더 쉬우니까 CS를 놓칠 확률도 적을 것이고 상대를 솔로 킬을 해서 골드를 벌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인 거예요. 반대로 이제 약한 챔피언들의 경우는 약하니까 CS 먹기도 힘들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골드 차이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챔피언의 상성은 중요한 게 이 10분에서 20분, 그러니까 20분 이하의 시간까지의 데이터를 눈여겨보셔야 돼요. 이 두 가지. 20분보다 더 이상의 이 시간대는 이건 이제부터 5대5 한타로 들어가는 한타 구간에서의 골드 차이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라인전과는 이제 크게 상관이 없어지고요. 일단 지금 중요한 거는 20분 이하의 데이터니까 20분 이하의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먼저 확인을 해보면 0에서 10분 초반 동안에는 그나마 약간 가렌과 렝가가 비등비등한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이 라인전을 하는 시간 동안 가렌과 렝가의 차이가 점점 그래프가 벌어지고 있죠. 여기서 초록색이 지금 가렌이고 밑에 보라색이 렝가인데 이 격차를 보시면 렝가가 가렌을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거고 심지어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힘들어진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실제로 게임에서 생각을 해보셔도 가렌이 6레벨 궁극기를 배우는 순간 렝가의 6레벨 궁극기에 비해서 가렌이 훨씬 더 1대1에서 이기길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렝가는 갈수록 더 가렌을 이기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이 그래프 차이에 대해서 제가 이해하기 쉽게 두 가지만 더 예를 들어드려 볼게요. 먼저 첫째로는 이기기 어려운 챔피언인 소나에 대한 그래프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기기 쉬운 챔피언인 루시안에 대한 그래프, 이 두 가지를 한번 봐볼게요. 소나의 그래프를 보면은 조금 독특한 걸 볼 수 있어요. 승률은 렝가가 39%, 그리고 소나가 61%, 엄청나게 승률 차이가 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라인킬 확률은 거꾸로예요. 라인킬은 오히려 렝가가 82.25%로 소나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아요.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승률은 39%? 오히려 질 수가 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이해하기 쉬워져요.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제일 처음부터 이미 소나와 렝가는 골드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죠. 그러다가 이제 라인전이 마무리되는 단계인 10분에서 20분 사이로 가면 더 많이 벌어져 있어요, 차이가. 근데 이렇게 컸던 차이가 한타로 넘어가는 20분의 시간대로 가면 점점 좁혀지기 시작해요. 다시 좁혀지다가 마지막 30분 이상으로 가면 가장 많이 좁혀지게 되죠. 이런 차이가 왜 나오는 거냐면은 소나라는 챔피언은 렝가에게 1대1로 이기기는 매우 힘들다는 거지만, 하지만 5대5 한타로 가는 이 시간대가 되면은 소나는 이제 서포 챔피언의 특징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아군에게 여러가지 버프를 주고 크레센도라는 그 궁극기로 적들을 단체로 이제 스턴을 걸어버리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서 렝가가 발휘할 수 있는 것보다 한타 때 훨씬 더 큰 영향력을 소나가 발휘한다는 말인 거예요. 렝가가 이기려면 20분 내에 게임을 터뜨린다는 각오로 빨리 끝내려고 해야지, 실수를 한 번이라도 해서 게임이 비벼지고 길어지게 되면은 패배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러한 챔피언을 렝가가 이기려면은 방법이 뭐겠어요? 렝가는 이 데이터들을 토대로 소나를 라인전에서부터 강하게 압박해야 되고, 거기서 그치면 안 되고, 렝가의 장점인 로밍을 활용해서 지금 소나 라인만이 아닌 다른 라인, 특히 bottom 같은 라인을 로밍을 가서 터뜨려서 스노우볼을 굴리고 반드시 초반에 승부를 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들을 만약 몰랐다고 치면은 흔히 어떤 실수를 하게 되냐면은 소나한테만 집착을 하는 거예요. 라인전에서 소나를 아무리 3kill, 4kill, 5kill을 땄다고 해도 이게 한타로 굴러가면 분명히 내가 소나를 압도했는데 한타에 가면 이상하게 지는 거예요. 소나는 한타에서 그렇게 많이 죽었어도 어차피 버프 걸어주는 거는 별 차이가 없는 거고, 어차피 크레센도로 궁극기 멈춰주는 거는 많이 죽었어도 할 수 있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러한 그래프를 토대로 소나에게 집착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 이 차이를 가지고 다른 라인으로 로밍을 가서 다른 라인까지 터뜨리는 그런 승부를 봐야 되지, 그걸 모른 채로 그냥 라인전을 해버리면 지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그럼 반대의 경우로 이기기 쉬운 루시안의 경우를 봐볼게요. 렝가와 루시안의 경우는 승률의 경우도 52%로 렝가가 높고 라인킬 확률도 51.6%로 렝가가 더 높죠. 그런데 여기 밑에가 중요한 데이터였죠. 밑에 이 중요한 데이터를 보시면 초록색 그래프가 조금 더 보라색보다 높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초록색 그래프는 렝가가 아닌 루시안이에요. 루시안이 지금 더 초반 라인전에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 그래프를 안 보고 생각하면 내가 루시안을 녹여서 죽여야지 라는 생각으로 막 들어가다 보면은 루시안은 이 스킬로 한번 대시를 해서 거리를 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 거리를 벌리는 그 스킬 한 번 때문에 이제 킬이 내가 잡을 수 있는 게 못 잡고 내가 죽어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에 신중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이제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반에 이 신중하기만 하면 어쨌든 이게 이제 한타 phase로 넘어간 20에서 30분에 들어가면 다시 렝가가 역전하는 구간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렝가는 이 초반 라인전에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이거를 알고 있어야 되고, 한타에 가면 렝가에게 이득이 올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보자면 이게 게임이 30분 이상으로 길어지면 다시 루시안이 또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이건 왜 그러냐? 루시안이 이제 초반에 뭐 죽고 못 컸어도 결국에 나중에 3코어 이상의 아이템들이 갖춰지고 점점 원거리 딜러로서 템이 나오기 시작하면 루시안의 영향력이 렝가보다 커진다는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이 그래프에서 처음 20분 이하의 이 두 가지 지표를 통해서 라인전의 구도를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30분 이상의 이 두 개의 그래프를 통해서 한타로 넘어갔을 때의 구도를 짐작해 볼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 아까 가렌과 렝가의 구도를 다시 돌아가서 봐볼게요. 가렌과 렝가의 구도를 보시면은 이 그래프를 보면은 아, 렝가는 가렌을 이길 수가 없구나. 처음에 초반에 극초반에 어떻게 승부를 걸어서 렝가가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이길 수 없다는 데이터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렝가가 가렌 상대로 게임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절대로 무모하게 가렌한테 덤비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무모하게 덤비면 안 되고 정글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서 뭔가 해결 보려고 하지 말고 정글을 불러서 정글과 같이 해결하려고 하고, 근데 내가 아무리 정글한테 와달라고 해도 정글 유저가 내 친구가 아니고서는 안 올 때가 많잖아요. 그럼 그땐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해서 다음 생각을 해야 돼요. 렝가의 장점이 뭐죠? 로밍이에요. 궁극기 자체가 로밍 특화된 궁극기지 가렌처럼 1대1을 이기라고 준 궁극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 궁극기를 가지고 렝가가 가렌한테 1대1로 싸워버리면 그거는 지금 완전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렝가의 궁극기를 이용해서 다른 라인 로밍을 가서 터뜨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렝가는 6레벨 궁극기를 찍고 나면 가렌한테 들키지 말고 bottom으로 어떻게든 로밍을 가서 그 궁을 가지고 이득을 봐서 스노우볼을 굴려야지만 이길 확률이 생기는 거고, 그 첫 번째 로밍을 실패하거나 아니면 계속 라인전에서만 가만히 있게 되면 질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제가 그리고 이 가렌을 이기는 구체적인 방법을 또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라인킬 확률이나 그래프를 보시면서 어떻게 이제 대략적인 것은 짧은 시간 내에 짐작해 볼 수 있겠지만 구체적으로 정말 가렌을 내가 렝가로서 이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 가장 기본은 역시 나 자신을 알아야 되죠. 렝가라는 챔피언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이길 수 있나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한 방법은 유튜브에 이미 많이 있는 렝가의 강의 영상을 검색해 보시면 돼요. 렝가 강의 영상을 보시면 렝가가 어떤 시점에 어떻게 로밍을 가야지 성공률이 높은지도 나올 거고, 렝가가 어떤 시점에 또 강한지도 알 수 있고, 그런 팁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건 최소한 알고 나 자신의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거 정도는 아마 대부분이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여기서부터 이제 잘 사람들이 못하고 계신 건데, 두 번째는 이 가렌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돼요. 이 가렌의 캐릭터를 잘 아시려면은 나무위키 같은 곳에서 이 가렌이라고 검색해도 스킬 쿨 타임 같은 것들이나 설명들이 자세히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위키를 보셔도 되지만 아니면 롤에서도 확인하는 방법이 있죠. 롤에서도 이렇게 게임 시작에 들어가 보시면 훈련 모드가 있어요. 이 훈련 모드도 초보자분들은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훈련 모드에서 연습 모드로 들어가 주세요. 연습 모드로 이렇게 게임을 만들어 주시면 게임 시작을 눌러주세요. 지금 제가 가렌을 알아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가렌이란 챔피언을 이렇게 선택해서 플레이를 해줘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 모드를 들어오시면 내 마음대로 레벨업과 아이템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벨업을 일단 쫙 눌러주시고, 레벨업을 누르고 나시면은 여기 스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킬들도 하나씩 읽어보는 것도 중요한데 레벨업을 할 때마다 스킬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봐야 돼요. Q 스킬 경우는 레벨업을 할 때마다 아, 피해량이 32 증가하고 이동속도가 0.5초씩 증가하는구나 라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스킬은 지금 쿨 타임이 8초에서 줄어들진 않는데 이렇게 W 스킬 같은 걸 보면은 W 스킬은 레벨을 하나 올릴 때마다 쿨 타임도 2초가 감소하고 이렇게 보호막 흡수량 증가하고 지속시간도 길어지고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왜 렝가 유저들이 가렌한테 많이 지시냐면 렝가 유저로서 이 용기 스킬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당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용기 스킬은 사용을 하면 이렇게 에너지에 쉴드가 생겨요. 잠깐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누르면 하얀색으로 쉴드가 잠깐 조금 생기잖아요. 이걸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 용기 스킬은 잠깐 동안 어떤 쉴드가 생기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게 여기 사용시의 설명을 읽어볼게요. 사용시 가렌이 2초 동안 용기 100배하여 받는 피해가 30% 감소합니다. 이 2초 동안에 30% 피해 감소가 중요한 거예요. 렝가라는 챔피언은 Q 스킬이 주력 딜이고 Q를 강화 Q까지 쿨 타임 없이 빠르게 두 번 Q를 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스킬을 쓰려고 하는 찰나에 가렌이 이 W 스킬을 켜버려서 2초 동안 그 Q를, 강화 Q 같은 거를 막아줘 버린다. 그러면은 이제 딜교가 일방적으로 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렌 유저 입장에서는 렝가를 상대할 때 이 W 스킬 하나만 잘 써줘도 지기가 힘들어요. W만 잘 써준 상태로 그냥 Q로 침묵 걸고 그냥 E로 빙글빙글 이렇게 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쿨 타임 같은 거라던가 이런 데미지, 그리고 이런 상세한 설명들, 이것들을 꼼꼼히 읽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이것까지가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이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진짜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건데, 이거를 잘 안 해주니까 계속해서 왜 지는지 이유도 모르고 내 스킬이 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심지어 많죠. 내가 가렌을 하면서도 이 W 스킬이 이렇게 30% 피해가 감소한다는 걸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설명들을 꼼꼼히 봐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3단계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3단계는 지피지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나 자신에 대한 챔피언도 잘 알아야 되지만 적 챔피언도 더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렝가를 하는데 가렌이 너무 자주 나와서 내가 가렌을 너무 이기기가 힘들고 그게 스트레스다. 그럼 밴하는 방법도 있지만 가렌에 대해 완벽히 알아보는 거예요. 그게 방법이 뭐냐면 내가 가렌을 플레이해봐도 참 좋지만 우선 가렌 장인의 영상을 이제 거꾸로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가렌을 안 할 거라고 하더라도 가렌 영상을 찾아서 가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 장인들이 설명해주는 그 영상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가렌이 어느 시점에 또 강하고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거든요. 그걸 토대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분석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내 챔피언 아는 거에서부터 출발해서 적 챔피언까지도 분명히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게 진짜 라인전의 그런 상성까지 이기는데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렝가와 가렌처럼 이렇게 절대 이길 수 없는 구도가 나온다면 애초에 정글을 부르지 않으면 내가 무리수로 막 어떻게든 이기려고 그렇게 무리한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든 렝가의 장점을 활용해서 렝가는 로밍을 가려고 해야 되고, 그래도 라인전을 이기고 싶다. 그럼 정글한테 계속 말해야 돼요. 좀 타이밍을 잘 맞춰서 좀 와달라, 한 번만 와달라, 뭐 이런 식으로 정글과 함께 뭔가를 하려고 해야 되지, 혼자서 계속 무모하게 플레이했다가 계속해서 킬을 주게 되면은 끝없이 top은 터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미리 어떻게 플레이할지를 로딩 화면에서 계산하셔야 돼요. 로딩 시간 동안에만 이렇게 검색해 보셔도 이 세 가지는 충분히 볼 수 있어요. 승률과 라인킬 확률은 이렇게 빠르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분당 골드 획득량을 통해서 초반 라인전을 어떻게 가져갈지, 그리고 후반에는 어떤 식으로 벌어지는지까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것까지 보기에는 좀 일단 아직은 여유가 없다 하면은 라인전의 이 상성 정도만 이걸로 확인해 주시면 돼요. 결국에 롤은 5대5 팀게임이라서요. 내가 라인에서 렝가로서 가렌을 반드시 킬을 내야 되고 압도해야지만 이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이 게임에서는 그냥 내가 계속 그냥 죽지만 않는 걸 목표로 버텨주기만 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있고, 내 라인을 그냥 포기하고 그냥 렝가의 장점을 살려서 그냥 로밍을 가서 다른 라인을 터뜨리는 방법으로 팀이 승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롤은 다 정말 답이 없는 경우는 없어요. 어떻게든 방법이 다 있는데 이런 유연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런 어떤 생각하는 거, 이런 뇌지컬이 없기 때문에 너무 그냥 일자무식으로 계속해서 들이대고 무모한 플레이를 하다가 정말 계속해서 차이를 벌어지게 만들고 게임을 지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op.gg 같은 사이트를 꼭 잘 활용해 주셔야 되고 계속해서 이런 거를 검색해보고 확인해보는 걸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특히 초보분들은 이거는 필수적인 거예요. 제 영상을 앞으로도 꾸준히 봐주시면서 조금씩만 이렇게 노력을 계속 해주시면은 엄청 실력이 효율적으로 올라가게 될 거니까요. 계속해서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굿바!